성형외과라고 하는 곳은 사실 내과나 외과나 뭐 이런 과하고 다르게 문턱이 살짝 높지요. 한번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시는 분들은 이미 벌써 좀 어느 정도 결정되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오세요. 근데 병원에 오게 되면은 의사 선생님이 그걸 보고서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주거든요. 이런 이분은 이것 때문에 오셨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객관적으로 볼 때는 뭘 해야 된다고 하지만 이분은 지금 이게 필요해서 왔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고객은 무엇을 느끼냐면은, 아, 맞아. 저 이야기가 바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였어.
성형에 대한 관심이 점점 많아지는 만큼 성형외과에서 고객들이 호갱당하지 않는 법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형외과 호갱을 뭐 비즈니스 모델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아니면 장인 정신에 입각해서 성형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환자들은 걸러내기가 힘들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 몸에다가 무엇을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발품을 파셔야 됩니다. 성형외과라고 하는 곳은 사실 내과나 외과나 뭐 이런 과하고 다르게 문턱이 살짝 높지요. 한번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뭐 보통 오시기 전에 이미 인터넷은 엄청나게 뒤져보시고 오시고요. 그리고 자기 얼굴을 스마트폰 찍은 거 보면서 자책도 많이 하죠. 나는 왜 이렇게 생겼을까? 뭐 아버지 어머니도 원망도 하고 대부분 그런 과정을 겪다가, 아, 그래도 무슨 성형이야, 사람이 살면 되지 하다가 또 누가 주변에서 뭔가 했는데 이미지가 달라진 거 보면 또 마음이 또 혹하죠.
맞아요. 혹하죠.
거의 한 수백 번, 수천 번 정도 뭐 생각하고 보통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왔을 때부터 이미 결정을 하고 온 거네요. 딱 하겠다.
이미 벌써 할 생각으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거기서 한번 상담을 한번 살짝 받아보겠다. 물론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은 왔다 갔다 2시간에 와 상담받고 1시간, 그러면 벌써 서너 시간 되잖아요. 시간 자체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고요. 오시는 분들은 이미 벌써 좀 어느 정도 결정되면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오세요. 근데 사실 그때 이제 마음가짐이 어떤 거냐면, 강남 지역이 전 세계에서 글로벌하게 핫한 지역인데 이쪽 지역에 소위 말하는 성형외과 피부과 간판을 댄 데가 거의 한 800군데입니다.
와, 800군데.
예. 거기서 어떻게 고르시겠어요? 보통 우리가 보통 검색을 하고 주변 사람한테 알아보기도 하고 해서 드디어 몇 군데를 추려서 드디어 소위 말하는 쇼핑에 나서는 거죠. 의사쇼핑.
쇼핑.
하지만 의사 쇼핑에 나갈 때는 자기가 이제 뭔가 할까 생각도 있고, 그리고 이미 벌써 마음가짐이 자기는 어디에 한 군데가 조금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죠. 이미 그런 상태로 벌써 이제 오시는 겁니다. 그러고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하고 드디어 상담을 해요. 뭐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수술을 해야 된다. 의사 선생님이 그걸 업을 하는 의사 선생님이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하고서 보통 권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권하는 수술이 비싸면 좀 줄여서 하고, 가짓수의 조정이라든지 이런 건 있을지언정 보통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는 그 수술을 보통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많은 사람, 그 고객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자기 얼굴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기 자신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본인 얼굴 가지고서 수천 번 이렇게 비교해보고 수백 번씩 비교해보고 분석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기준적인 거, 객관적 기준 갖고만 얘기할 뿐이에요. 성형은 되게 주관적인 거예요. 예.
성형 되게 주관적이다고요.
되게 주관적이죠. 예를 들면 어떤 분한테 이쪽 부분에 무슨 뭐 저희가 볼 때는 뭐 어디 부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은 아, 난 거기는 별로 관심이 안 가요. 그래서 사실은 자기의 어디의 부분이 조금만 더 개선됐으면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은 사실 본인이 사진을 보면서 이미 마음속으로는 알고 있는데 그걸 말로 표현을 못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겁니다. 근데 병원에 오게 되면은 의사 선생님이 그걸 보고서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주거든요. 근데 그 과정 중에 고객과의 끊임없는 소통으로서 이분이 왜 왔고 왜 어떤 이유로 하려는 걸 다 듣게 돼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걸 캐치하는 선생님은 그 주관적인 부분을 건드려줘요. 이런 부분은 이것 때문에 오셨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객관적으로 볼 때는 뭘 해야 된다고 하지만 이분은 지금 이게 필요해서 왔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고객은 무엇을 느끼냐면은 아, 맞아. 저 이야기가 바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였어 라는 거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 느낌을 주는 의사 선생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보통 환자분들이 오셔서 생각할 때 뭐 자연스럽게 티 안 나게 예뻐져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자연스럽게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애매모호한 게 고객이 생각하는 자연스럽게와 의사가 생각하는 자연스럽게 달라요.
다르지.
근데 우리 그 당일날 처음 만나서 이걸 맞춰볼 수가 없잖아요. 맞춰본다 해도 맞춰지지가 않는 거죠. 의사 선생님들은 그렇게 본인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수치로 객관화시켜서 이걸 얘기해주는 사람이지 그 주관적에 들어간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객관화된 수치를 고객은 못했다 이거죠. 그래서 그 객관화된 수치를 얘기해주다 보면은 그 중에서 주관적인까지 들어간다고 한다면 고객은 그런 걸 다 통틀어서 느끼는 게, 아, 저 이야기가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어. 저 선생님은 내가 왜 이 병원에 왔는지를 고민을 정확하게 알고 있구나 라면 진단이 정확히 된 거예요. 그럼 진단이 정확히 되면 나가는 처방, 수술 처방도 진단이 정확하니까 제대로 나오겠죠. 그러면은 거기서 병원에는 자기 몸을 맡기셔도 됩니다. 진단이 정확하기 때문에.
네, 그럼 책에서도 잘 나와 있지만은 원장님께서는 이제 환자를 진단하실 때 좀 어떤 식으로 좀 진단하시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환자의 마음, 우리 성형외과 고객에 대한 마음을 알고서 진단하기에는 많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환자분들한테 물어보죠. 지금까지 제가 했던 이야기 중에서 몇 퍼센트를 공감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의 다 공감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그 중에서 이제 이런 거 이런 거는 안 되니 이런 부분만 하세요 라고 수술을 줄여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수술을 권하느냐면은 저한테 묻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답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볼 때는 어디가 뭐 개선이 돼야 될 거라고 보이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니라면 거기에 대한 답하지 않는 거죠. 왜 근데 그런 부분들이 생겼느냐면은 보통 젊었을 때는 수술을 많이 권하고 수술 많이 하면 이뻐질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작용합니다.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거는 하면 안 되는 수술, 우리가 수술 중에서도 해야 되는 수술도 골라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면 안 되는 수술을 골라내는 것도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책에는 뭐라고 적어놨냐면 뺄셈의 성형학이다.
뺄셈의 성형학이다.
뺄셈의 성형학이다. 해야 될 수술보다 하면 안 되는 수술을 골라내는 작업들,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결과를 더 좋게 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관적인 거를 알아내서 성형을 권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 요것만 하게 되면은 좀 빼고 요것만 하게 되면 한 80% 효과가 나겠다. 이제 그런 부분을 찾는다. 그래서 그 책에서는 그걸 뺄셈의 성형학이라고 이름을 해놨습니다. 그게 보통 저희 병원 원칙이라고 하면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